서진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봐. 손 넣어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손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손 이렇게 이렇게.
이걸요. 이걸요.
아, 그걸로 해봐.
이걸로 해볼 거야.
종료를 누르고 봐. 아, 해봐. 해봐, 그렇게. 넣어서 해봐.
종료?
줘봐. 줘, 내가 해줄게. 종료를 누르라고, 종료.
아, 종료?
응. 아니, 응.
무기바리스타에서
서진아, 해봐.
닦아도, 닦아도.
이렇게. 손 대봐. 손 대봐. 손 줘봐, 손.
아니,
차가운 물이야. 차가운 물이지?
빼로가 으르렁거리는 건 오지 마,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만지지 뜨거운.
완전.
이거, 이거.
보호자님들이 한번 다시 한번 나와볼까요? 그럼요. 저 두 분이 한번 들어가 보세요.
먹으면 안 돼.
맛있겠어.
먹으면 안 돼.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이 새끼 무섭게 생겼어.
섞어.
우리 저 정키는 가만히
희한하게 생겼네.
섞어도 먹자.
페로를 위협적이지 않은 상태에서 왔다 갔다 조금씩 움직여 볼까요?
불독도 아니고.
우와.
어떡해.
차가운 물이지?
싸우고 싶은 의지가 전혀 없어요. 그냥 방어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정키는 어때요, 형님?